고수익을 얻고 싶은 인간의 심리를 악용하여 불법으로 자금을 모집하고 편취하는 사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꼭 필요한 거래수단의 하나인 신용카드를 이용한 사기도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유사수신과 신용카드를 이용한 사기 및 예방 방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유사수신. 유사수신은 인허가를 받지 않았거나 무등록 업체가 불특정 다수에게 원금과 수익을 보장한다며 자금을 모으는 불법 행위입니다. 쉽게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도권 금융회사가 아니어서 금융당국의 관리, 감독을 받지 않고 예금자 보호 대상도 아니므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유사수신 업체들은 적법 업체를 가장하여 땡땡 공제회, 땡땡 자산관리, 땡땡 금융 등의 상호를 사용하고 그럴듯한 사업을 내세워 높은 배당과 원금 등을 보장해주겠다며 투자자를 모집하는데요. 자금 모집 직후에는 투자자를 안심시키기 위해 일부 수익 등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거액의 투자금을 편취 후 잠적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유사수신 업체가 내세우는 사업들은 전통적인 부동산 개발, 비상장 주식 투자, 에프엑스 외환거래에서부터 크라우딩 펀딩, 가상화폐, 에이아이 트레이딩 등에 이르기까지 무척 다양합니다. 투자자를 현혹하기 위해 당시 테마나 유행하는 사업 등에 편승하는 경우가 많고 이해하기 어려운 전문 용어를 많이 사용하지만 실제로는 실체가 없거나 지나치게 과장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가령 A업체의 경우 세계 최초로 자동 충전 기술을 보유 중으로 자사 주식을 매입할 경우 일 년 이내 기업 공개로 백 배 이상 돈을 벌 수 있고 원금도 보장한다면서 거액의 자금을 모집하였습니다. 그러나 투자자에게 나누어 준 것은 주식이 아니라 임의로 작성한 주식 교환증에 불과하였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퇴직금, 노후생활비 등 목돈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 유사수신 업체의 표적이 되기 쉬운데요. 이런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 사항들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투자하려는 회사가 제도권 금융회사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파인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먼저 파인에 접속 후 제도권 금융회사 조회를 선택합니다.
검색하고자 하는 업체의 이름 전부 또는 일부를 입력 후 검색 버튼을 눌러 제도권 금융회사 여부를 확인합니다. 제도권 금융회사가 아니면 검색 결과에 아래와 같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제도권 금융회사는 확정적 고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므로 일반적인 시장금리를 넘어 높은 수익과 원금을 보장한다며 투자를 권유한다면 일단 의심을 해야 합니다. 특히 이들 업체들은 많은 투자자를 끌어들이기 위해 다단계 방식을 사용하고 높은 모집수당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기범들은 온갖 감언이설로 투자를 권유하므로 의심이 들 경우 금융감독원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에 문의하시고 피해를 입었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사기. 신용카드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하나씩 갖고 계실 텐데요. 실물카드가 없어도 몇 가지 카드 정보만 알면 거래가 가능하여 사기 등에 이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인의 신용카드를 훔쳐 불법으로 사용하는 것 외에도 신용카드로 투자할 수 있다며 카드 소유자를 속여 돈을 가로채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령 피해자 비씨는 지인으로부터 재테크 방법이라며 다른 사람의 세금을 납부해주면 원금과 함께 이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많은 고심을 하다가 카드로 세금을 납부하는 것은 은행의 자동화 기기를 이용하거나 구청에서 결제가 이루어지므로 안전하다고 하는 말에 속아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매월 이자가 꼬박꼬박 입금되자 비씨는 가족은 물론 이웃들에게도 소개를 해주었는데요. 육 개월이 지나자 결국 원금과 이자가 입금되지 않았고 업체와도 연락이 두절되면서 수억 원의 할부 대금을 대신 갚아야 될 처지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유사수신 사기에 신용카드가 이용되기도 하는데요. C업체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을 한다며 일 회에 이백팔만 원인 회원권 또는 분양권을 사면 매일 만 오천 원이 평생 지급된다고 현혹하여 이십육만 명으로부터 팔백육십억 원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업체 대표는 유사수신으로 구속기소되었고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회원권 또는 분양권을 구입했던 사람들은 카드회사에 거래 취소를 요청하였으나 재화나 서비스 구매가 아닌 돈을 벌기 위한 영리 목적의 거래였기 때문에 거절되었습니다. 신용카드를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다음 몇 가지 사항에 유의해야 하는데요. 먼저 카드 수령 즉시 뒷면에 서명을 하고 서명하였다는 증빙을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같이 카드에 서명이 된 경우 소비자는 분실 후 최대 육십 일까지 발생한 부정사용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신용카드 분실 사실을 알게 된 경우 즉시 신용카드 회사에 신고합니다. 분실 사실을 알고도 신고하지 않았다면 신고 이전 부정사용된 금액에 대해 피해 보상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 분실 이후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는 소비자가 책임을 질 수 있으므로 비밀번호를 잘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년월일 등 타인이 유추할 수 있는 번호는 피하고 카드 뒷면에 적어놓지 않는 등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신용카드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어서는 안 됩니다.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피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보상이 되지 않을 수 있으며 가족이 사용한 경우에도 부정사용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 분실 시 분실 사실을 빨리 알 수 있도록 카드사 고객센터 등을 통해 휴대폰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용카드를 이용한 투자를 권유받을 시에는 적법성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되 가급적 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은 금융사기 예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